오늘 오랜만에 동생을 데리고 예, 드라이브를 시켜주러 갑니다. 컨텐츠 때문은 아니고 또 동생을 아끼고 존중하는 오빠로서 또 드라이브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앞에 있네. 난
믿거나 말거나.
내 세탁소 앞에 좀 내려줘. 우리 집 근처에 그거 셀프밖에 없더라. 가자.
뭐, 저기 뭐냐, 백운호수 쪽으로 갈 거니까 음, 식당 아무거나 검색해봐라.
뭐 먹고 싶은데?
그냥 네 먹고 싶은 걸로 골라봐라.
진짜?
어, 뭐 가격은 생각하지 말고
오, 그럼 난 최고급 안심 스테이크 이런 거 먹어도 되나?
적당히 눈치껏 하자. <laughs> 눈치가 왜 이렇게 없노?
아, 나 요즘 펭수 너무 많이 봐서 그렇다. 나 화장 못하고 그냥 나옴.
왜 못했는데?
옷 정리하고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아침에 너무 바쁜 거야. 일찍 일어났는데.
옷 정리를 왜 이 시간에 하는데? 내랑 약속 있는 날 아침에.
아니, 옷을 뭐 입을지 찾다 보니까 옷이 개판이 이게 막 집에 뭐 이렇게 된 거지.
어.
겨울옷이랑 다 섞여가지고.
어, 네 얼굴 많이 안 찍을 거라서.
상관없나?
어, 네 얼굴 찍고 나면은 내가 내가 편집이 힘들어가지고 계속 모자이크 해줘야 되잖아.
왜? 아.
너 이런 데 찾아가지고 또 식당을 찾게 만들어 또. 아 진짜.
아, 내가 알았냐고.
아 진짜.
어, 뭔가 굉장한 압박감이 느껴진다.
엄마 엄마였으면 니는 왜 이런 데를 찾아가지고.
뭐 이 나이 되도록 내일 모레 칠십이 다 됐는데.
엄마의 잔소리를 벌써 느꼈다.
Yeah. Uh, help me sing. See, funny thing about love is you never really know when it's coming.
먹을만하네. 고기는 그냥 전체적으로 소소한데 냉면이 맛있네.
First day in the cut, don't want no attention on me when I'm trying to shake the blues up off me. But then I saw your face, it caused my heart to race. Girl, you're looking like
나 근데 이쪽 얼굴이 더 예쁜데. 아, 나 이쪽에서 찍을게.
what I'm supposed to do. Uh, something told me got talk to lose. Uh, go ahead and bust a move.
그래서 되게 공감 많이 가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막.
Funny thing about love, when it comes and goes.
아, 근데 이렇게 앉아있는 것만으로 되게 좋다.
음, 뭔가 조용해서 좋다.
예. 우리가 서울에서 태어나서 살았더라면, 경주에서 태어나서 살았던 것과 다른 삶을 살고 있을까?
보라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 친오빠랑 다섯 살 차이가 나는데 보라가 고등학교 때 오빠는 벌써 서울에 올라와 있었지. 그때 의대 다니고 있을 때니까 서울로 올라오라 그랬대.
응,
오빠가 서울에 있으니까 다르다고 느꼈겠지. 근데 보라는 그때 이제 경주에 친구들이 다 있었으니까 올라가기 싫었던 거지, 혼자서. 자기 놀고 싶다고. 놀고 싶다고 싫다 그랬는데 놀아도 되니까 놀더라도 올라와서 놀아라 그랬단다.
그렇지.
어, 니 여기서 놀아도 오빠가 아무 말 안 할 테니까 올라오라고 무조건. 솔직히 어리잖아. 친구들 다 버리고 혼자서 아무리 오빠가 있다 해도 쉽지 않지.
나 같은 아싸가 아니면 쉬운 선택이 아니지.
그래. 근데 그러더라고. 그때 올라갔어야 했다고. 그럼 다 그렇게 조금 느끼는 것 같다. 서울에서 좀 살다 보면은 좀 더 올라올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일찍 올라올 걸이라는 후회를 하는 것 같다. 음, 사실 보고 접하고 느끼는 것들이 아무래도 지방이랑 다르니까
근본적인 건 나는 일단 서울에서 태어났으면 아, 지금보다는 뭔가 좀
많이 다를 것 같다. 근데
아, 그래서 만약에 나는 내가 내 자식을 낳는다면 기왕이면 환경이 좋은 데서 교육을 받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들더라고. 첫 서울 생활을 고시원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경주에서 거기 있는 것보다 서울 고시원이 더 좋았던 생각이 든다.
음,
물론 그 고시원이 삼성동에 있는 고시원이라서 동네가 좋아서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는데.
음.
대혼돈의 멀티버스 봤나?
어?
대혼돈의 멀티버스.
봤지, 봤지.
그건 누구랑 봤는데?
그거 동네 아는 오빠랑. 동네 아는 오빠 이런 사람들 말고 남자친구랑 좀 보고 싶은데.
그 인연이란 게 참 구하기가 쉽지가 않다.
내 말이. 몰릴 때는 확 몰리는데 없을 땐 너무 없다. 근데 난 좀 그런 건 있다. 목표가 결혼이 아니니까.
니는 결혼을 아예 포기했나?
포기했다기보다 필수가 아니, 아니라고 생각할 뿐이지. 그러니까 나는 결혼을 아예 안 할 거야는 아니지만은 이제 그런 생각도 하잖아. 결혼을 하게 된다면 내가 살고 싶은 그런 나름의 그런 이상적인 모습들이 다들 있을 거 아니야. 과연 나랑 이렇게 생각이 비슷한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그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 만나면 결혼을 하는 거고 아님 마는 거고. 나랑 완전 진짜 백 퍼센트 무슨 데칼코마니처럼 일치하진 않더라도 맞춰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사람들이 살아온 환경이 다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가치관이나 생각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데 어, 대화를 해서 맞춰나갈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으려면 적어도 비슷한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 나는 첫 번째 그래서 대화가 잘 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그런 부분부터 일단은 맞아야 되는 거야. 근데 <laughs> 대화할 사람이 없네.
이제 그런 사람을 찾는다는 전제는 이제 뭔가 여러 사람을 만나 봐야 되는 거잖아.
응. 그치.
근데 진짜 뭔가 누군가 만날 환경도 그렇게 제대로 안 돼 있는데 그런 것까지 찾는다?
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응, 응.
근데 내 미래 모습을 봤을 때 그때도 혼자면 되게 뭔가 서글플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는 거지.
응. 내가 있잖아. <laughs>
아, 저 더 서글퍼지네.
근데 나는 우리 같이 사는 사람들이 결국은 많아질 거라고 <laughs> 생각한다. 응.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가 우리나라 인구난이 제일 심각하다고, 이대로라면 일본보다 더 빨리 인구 줄어들 거라고 했었거든.
어, 그치, 그치, 그치. 응.
왜냐면 우리가 홍콩인가 거기 다음으로 우리가 인구 까먹었다. 인구 증가율이 하여간 뭐 제일 적다 뭐 이런 기사였던 것 같은데.
근데 어쩔 수 없는 부분 아닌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막 억지로 결혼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 짝이 없는데 어떡해.
그치. 그렇다고 해서 뭐 경제적으로 이 경제라는 관념을 떼, 떼어낼 수가 없거든. 솔직히 말하면 서울 와서 또 그런 게 더 많이 느껴지고 그냥 뭔가 거대한 벽이 하나 있는 것 같다.
그치, 그치. 근데 나는 좀 그렇게 되게 큰 무력이 있는 게 아니라서 지금 내 형편에서 살 수 있는 집이면은 난 좋게.
이게 당장 네가 지금 살고 있는 집만 해도 만족하지는 않잖아.
좁아서.
음, 좁은 것도 그렇지.
수납, 수납 공간이 적어서. 응.
수납 공간이 많으려면 기본적으로 방이 커야 된다. 네가 앞으로 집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려면 돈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든다는 거지.
내가 어느 정도에 만족할지 모르겠다.
이게 사람이라는 게 욕심은 계속 생기거든.
응. 그치.
모르겠다. 네가 수거 <laughs> 수납 공간이 생긴다고 해서 거기서 만족하고 끝낼 수 있을지. 좀 더 원할걸? 좀 더 원하고 좀 더 원하고 그러면서 집값은 올라가고.
그럴 수도 있겠지. 응.
하여튼 뭐 막연하다.
And you can be sure there's no cause and no cure. And if it wants you, uh, oh, it'll come and find you. Uh.
사실 이거보다 동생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카메라 전원이 끊겨버렸어요. 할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저는 경주에서 서울 올라온 게 이천십일 년도였고 동생은 아직 일 년이 채 안 됐어요. 반년 정도 좀 지난 것 같은데 그 와중에도 공통으로 든 생각은 있어요. 서울을 올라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최대한 빨리 서울을 올라오는 게 좋다. 가능하다면 최대한 번화한 곳으로. 제 경험으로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생각과 시야가 좀 달라진다고 해야 되나? 당장 서울에 아는 사람이 없더라도 그 사회생활을 하고 경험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배우고 느끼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깨달았어요. 누구 하나 도와주지 않는 이 치열한 곳에서 살아남으려면은 믿을 건 나뿐이구나. 그래서 뭔가를 자꾸 시도하고 생존 본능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근데 또 사실 이렇게 치열하고 살기 힘든 만큼 또 살기 좋은 게 서울이에요. 예를 들어서 경주랑 한번 비교를 하자면 일단 대중교통부터 너무 넘사예요. 경주는 일단 대중교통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차가 없으면은 다니기가 좀 어려운 정도. 근데 서울은 솔직히 차가 필요가 없어요. 저는 이게 너무 인상 깊었고 주변에 큰 쇼핑몰이 너무 많아요. 코엑스, 타임스퀘어, 스타필드 이런 것들이 조금만 나가면 다 있잖아요. 데이트 코스도 많고 가지각색의 맛집에 프랜차이즈 맛집 뭐 이런 것들을 다 멀리 가지 않아도 누릴 수 있다는 거. 심지어 동네에도 있으니까요. 공연이나 문화를 누리는 분들이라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거고. 참고로 경주는 백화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형마트가 홈플러스 하나라는 거. 얼마 전에 끝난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를 봤었는데 그 드라마를 보고 되게 많이 공감이 됐었어요. 좋은 대사도 많았었고요. 특히 그 중에서 서울에 살았으면 우리가 달랐어?
라는 대사가 있어요. 그 대사를 듣고 저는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달랐어. 영상을 보시면서 많이 공감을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뭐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거나 공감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